예전에 어떤 노권사님이 이 스톨, 영대를 보라색으로 바꿨더니만 예배 마치고 가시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목사님 그 보라색으로 하니까 화면에 너무 잘 나온다고, 너무 예쁘다고, 은근히 늘 이 보라색을 하기를 그런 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잘 나옵니까? 예. 근데 이 스톨을 제가 이렇게 화면에 예쁘게 잘 나온다 해서 아무 때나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의 절기나 예전에 따라서 바꾸는 거죠. 이 보라색은 엄숙, 존엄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사순절에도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심을 기억하면서 이 보라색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특별히 오늘부터 우리가 강림절기를 맞이했는데 아기의 수의 모습으로 오시지만 장차 우리를 다스릴 왕의 모습으로 오시는 그 주님을, 그 위엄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이 보라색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림절, 영어로 말하면 Advent, 도착하다, 오시다 그런 뜻이고, 우리말로는 강림절로도 번역이 되고 대강절, 대림절 뭐 이런 용어들을 쓰는데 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강림절기가 되면 왜 하나님께서 육신의 모습을 입고 그것도 아기의 모습으로 말 구유에 그런 비천한 곳에 임하셨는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그런 절기이기도 합니다. 바라기는 이제 이번 몇 주 동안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눌 텐데, 그 예수님 꼭 만나시고 여러분의 삶에 신령한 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따라서 해보실까요? 예수님이 오시면 약점이 장점이 됩니다. <clears throat> 믿으십니까? 어저께 우리 전교인 탁구대회를 아주 재밌게 은혜롭게 마쳤습니다. 내년에도 하게 될 텐데 그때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기를 기대하겠어요. 본 게임을 하기 전에 이벤트 경기를 한다고 저보러 갑자기 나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탁구대 맨 끝에다가 거기에 참여하신 분들의 이름을 적어가지고 그 플라스틱 커피 담는 그릇 있지 않습니까? 그 컵에다가 이름을 다 넣었어요. 그리고 쭉 끝에다가 일렬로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저보러 5번 기회를 줄 테니까 그걸 맞추라는 거예요. 그럼 맞춰서 떨어지면 그분에게 상품을 준다는 겁니다. 아니, 목사를 시험해도 이런 식으로 시험하니, 네, 여러분 이게 쉬울 것 같습니까? 5번 기회를 줬는데 한 번도 못 맞췄어요.
아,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드는지 그 선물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 돈으로 사다 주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저걸 떨어뜨려야 우리 성도들에게 선물을 줄 텐데, 아유, 맞추고 싶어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긍휼을 베푸사 기회를 몇 번 더 주셔가지고 겨우 한 번은 맞췄는데, 아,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맞췄는데 제가 끝난 다음에 우리 팀장님이신 황보영 권사님이 나와가지고 한 번에 성공을 시키더라고요. 한 번에. 야, 이게 잘하는 사람 물론 잘하겠지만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일이 그래요. 내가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정말 나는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다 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하면 좋겠는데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지난주에 이세돌 바둑 기사가 공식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이제 나이가 40도 안 됐거든요. 물론 이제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나라에서나 또 전 세계적으로 거의 상위 클래스에 속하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는 프로 바둑 기사인데, 그가 공식 은퇴를 선언하는 바람에 바둑계뿐만 아니라 여러 언론에서 관심을 가졌지요. 한 매스컴에 출연해가지고는 인터뷰를 했는데 왜 자기가 이제 바둑에 그냥 손을 끊겠다고 선언했는가? 첫째는 그 한국 기원과의 크고 작은 어떤 갈등, 마찰이 있었던 것이 첫 번째 원인이고, 두 번째 원인을 꼽으라고 한다면 지난 2016년도에 있었던 알파고와의 대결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처음 알파고와 대결하기 전에는 당연히 자기가 백전백승할 거라 자신했다는 거죠. 자기는 세계 랭킹 1위니까. 세계 랭킹 1위는 뭡니까? 전 세계 70억 인구 중에 바둑은 자기가 제일 잘 두는 거예요. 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이, 컴퓨터 그때까지만 해도 절대로 바둑은 사람을 따라올 수 없을 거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한번 더 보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알파고가 완성된 것도 아니고 베타 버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실험 중인 알파고예요. 지금은 또 달라요. 지금은 훨씬 더 진화했는데 그때는 이제 막 테스트 중인 그런 알파고인데 뒀는데 5판 중에 겨우 한 판 이겼죠. 한 판. 저도 그 장면을 봤는데 한 판 이겼는데도 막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어? 사람이 기계를 이겼다는 게. 근데 그것을 끝으로 그 이후로 다른 어떤 기사가 덤벼들어도 알파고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세돌 기사가 알파고에게 처음 진 기사요, 동시에 처음 이긴 기사로 역사에 기록되는 거예요. 이젠 사람이 더 이상 기계를 바둑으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일을 겪고 난 다음에 자존감에 엄청난 상처를 받은 거예요.
6살 때부터 바둑을 시작했는데 늘 자기는 세계 최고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자부심이 있었는데 이제는 아무리 열심히 훈련을 해도 아무리 죽어라 공부를 해도 알파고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최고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자긍심이 없는 거죠. 자기의 부족함을 깨닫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탈진을 경험하는 거죠. 더 이상 여기에 흥미를 갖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경험들을 각자의 분야에서 자주 하게 됩니다. 나는 나름 잘생겼다고 생각했는데 누군가 진짜 잘생긴 사람을 보십시오. 야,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나. 집에 가서 거울 보면서 울게 돼 있어요. 나는 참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나보다 말 잘하는 사람 만나보십시오. 야, 나는 별거 아니고 난 정말 무식쟁이구나. 나는 왜 이렇게 무식한가 말이지. 난 돈 좀 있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내 돈이 전부입니까? 돈 많은 사람 만나보십시오. 내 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몇 천만 원, 1억 벌라고 죽을 둥 살둥하지만 어떤 이에게 1억은 껌값일 수 있어요. 몇백억, 몇천억 재산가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와 삶을 비교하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족한 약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이는 이 약점 때문에 삶이 망가지긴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약점 때문에 오히려 삶을 더 다듬어가고 더 수직 상승하는 계기로 삼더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냐 그 말이죠. 내 약점 때문에 맨날 그거 안고 끙끙거리다가 내 인격을 파괴하고 심지어 신앙생활까지도 망가뜨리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냐? 아니면 내 약점이 있지만 그 약점을 주님께 가지고 나와가지고 오히려 그 약점을 장점으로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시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후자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오늘 본문의 바울이죠. 바울도 자신의 약점이 있다고 하는 걸 오늘 고백합니다. 그 약점이 얼마나 큰지 육체의 가시란 표현을 썼어요. 우리말 번역으로는 가시라고 되어 있지만 원문을 직역하면 말뚝이에요, 말뚝. 그냥 요만한 가시가 찔린 정도가 아니라 말뚝이 우리의 육체를 좀 찌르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육체 어딘가를 이만한 말뚝이 지금 파고 들어가지고 계속 짓누르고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고통을 어떻게 견딜 수가 있겠어요? 여기 지금 앉아있지도 못할 겁니다. 기절해가지고 119에 실려가야 돼요. 지금 사도 바울은 육체의 그 가시 때문에 그 정도의 고통을 겪었다고 말해요. 심지어 사탄의 사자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게 왜 그러냐? 단순히 육체의 아픔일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서기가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많은 학자들은 안질, 눈의 질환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 눈의 질환이 왜 문제가 되냐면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일부 사람들 가운데 뒤에서 수근수근 대는 거예요. 어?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믿으면 말이지 치유함을 받고 예수 믿으면 번성케 되고, 아니 그런 복음을 전하면 뒤에서 아니 지나고 치지, 지는 그냥 이 눈병 때문에 그렇게 고통받으면서 누구 보러 예수 믿고 잘 되라고 그래? 수근수근거리는 거예요. 이 소리가 너무 듣기 싫은 거죠. 이 소리 때문에 혹시라도 복음의 전파가 장애가 될까 봐 이 사도 바울의 걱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세 번을 기도하는 것이죠. 여기서 세 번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하나, 둘, 셋, 세 번을 쉰 것이 아닙니다. 세 번을 셌다기보다는 우리나라의 3, 세 번 하는 관용적인 표현처럼 유대인들도 3이라고 하는 숫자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죽을 둥 살 둥 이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해볼 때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냐? 우리 주님의 응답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9절 시작. 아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도 바울은 마음을 고쳐먹고 이제 오히려 자기의 그 약함, 육체의 가시로 심지어 사탄의 사자로까지 여겨졌던 그 육체의 약점을 강점으로 여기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자랑하기로 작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를 쓰면서 이게 부끄러운 약점이라고 하면 이걸 안 썼겠죠. 뭐 이게 자랑할 게 있다고 썼겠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약점조차도 자랑할 거리로 삼은 거예요. 이게 여러분 믿음이요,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면 여러분이 아파하고 부끄러워했던 그 약점마저도 장점이 되어서 자랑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시간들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그게 달라져요. 왜 이런 일들을 바울이 경험하게 됐을까? 이 과정을 좀 살펴보면 먼저 약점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느끼게 됐을 때 그는 그것을 가지고 그저 멈춰 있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약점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수 있게만 만든다면 그 약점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인 줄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는데 존 파이퍼라고 하는 분이 쓴 책 가운데 하나님께 굶주린 삶, 그런 제목의 책이 있거든요. 거기에 그분이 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얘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가장 큰 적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가장 큰 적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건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 가운데가 뭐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하는데, 주님 주신 선물, 이 세상의 편안함, 안락함, 얼마 만에 돈, 약간의 지식, 몇 사람의 주변의 이웃들, 이런 게 너무 편안해, 안락해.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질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 아이러니, 이 이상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지더라, 그런 얘기죠. 반면에 때로 우리에게 육체의 약점, 우리의 인생의 약점이 생겨나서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나올 수 있다면 오늘 그 약점조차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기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거를 기억하실 수 있어야 돼요. 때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은 크게 두 가지의 면으로 우리에게 응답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의 뜻과 일치시켜서 응답하는 방법입니다. 평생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변에서 그렇게 조용히 하라고 난리를 치지만 그런 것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부르짖을 때에 오늘 주님께서 그의 눈을 진흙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고 할 때에 그의 눈이 밝아지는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그의 마음의 소원과 주님의 뜻이 일치한 것이죠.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 물론 지금도 쉽진 않지만 그때만 해도 그 병은 진짜 어려운 병입니다. 고치기 쉽지 않아요. 이유 없이 그냥 늘 하혈을 합니다. 당시에는 종교적으로도 부정한 병이라 여겼어요. 그러니까 어떤 여인이 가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혈루병을 앓고 있다 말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운데 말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차라리 다른 병이라면 예수님 내 눈 좀 고쳐주세요 할 수 있겠는데 이 부정한 병, 부끄러운 병 말도 못하니까 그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주님의 옷깃을 붙든 거예요. 고쳐달라 말라 말도 못했어요. 그냥 주님의 옷깃만 붙드는 거예요. 그 옷깃만 붙잡아도 살 것 같으니까.
근데 믿음으로 붙들 때에 오늘 주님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 혈루증이 깨끗하게 고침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이 예수님의 응답과 일치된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꼭 이렇게만 응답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때로는 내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과 불일치하게 응답될 때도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아버지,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나의 원과 아버지의 원이 달라요. 나의 원은 고난의 잔이 비켜가는 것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고난의 잔을 마셔야 돼요. 누구 뜻대로 돼야 됩니까? 내 원대로 돼야 됩니까? 하나님의 원대로 돼야 됩니까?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의 제목대로 본인의 원대로 됐으면 우린 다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인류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못했을 겁니다. 부활의 역사도 맛보지 못했을 겁니다. 천국이 우리에게 없다 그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원대로 따라갔더니 그 십자가의 길을 이길 수 있는 용기를 주셨고, 죽은 지 3일 만에 무덤문을 여시고 부활하게 하셨고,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이걸 우리의 조그마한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뜻을 어떻게 다 이해하겠어요? 내 요만한 생각 가지고 하나님의 그 뜻을 어떻게 다 판단하고 평가하겠냐 그 말이죠. 근데 사람들은 자기의 원대로 안 되면 불평합니다. 하나님을 마음대로 평가해요. 여러분, 내 뜻보다 내 원보다 하나님의 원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더 좋은 것인 줄 믿습니다. 지금 똑같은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했는데 바울의 원은 이 육체의 가시가 사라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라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셨어요. 그 응답이 뭐라고요? 다시 한번 9절을 읽습니다. 9절 시작. 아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에게 있는 약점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삶의 이 고난과 약점의 상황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왜냐하면 내 능력은 언제 온전해지는 줄 알아? 내 능력이 언제 더 강해지는 줄 알아? 내가 더 언제 영화롭게 되는 줄 알아? 네가 약할 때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왜 바울에게 이 응답을 주셨을까? 그 이유가 있어요. 지금 바울에게 있어서 반드시 제거해야 할 가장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건 육체의 가시가 아닙니다. 물론 육체의 병도 힘들지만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자, 앞에 보세요. 2절부터 4절까지 보겠습니다. 2절부터 4절. 시작. 예, 여기 보면 내가 그랬어요. 여기서 내가 할 때 나는 누굽니까? 바울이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알아요. 그는 누굽니까? 바울이죠. 바울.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아는데 그는 누구냐? 또 바울인 거예요. 아니, 자기 얘기를 마치 남의 얘기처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14년 전에 셋째 하늘 3층천에 이끌려 갔다는 거예요. 당시 고대 사람은 지구가 둥그는 줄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평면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1층천은 어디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데가 1층천이에요. 첫 번째 하늘. 2층천은 어디냐? 지금으로 말하면 이 대기권을 벗어난 우주를 2층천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3층천이 천국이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14년 전에 바울이 그 천국 가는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 안에 있는지 없는지 입신의 경지에 다다라게 되는 것이죠. 거기서 정말 세상에서는 들을 수도 경험할 수도 없는 이야기들을 천국에서 주님과 나눈 거예요. 이런 신령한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교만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입니다. 가말리엘 문하생, 제일 가는 율법사 가말리엘 밑에서 배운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로마의 시민권자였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 만나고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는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니까 늘 겸손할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주님 안에 머문다고 하면서 주님 주신 은혜 때문에 교만에 빠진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인들의 아주 참 희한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다 여기 앉아 있는데 우리가 매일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찬송하는 이유는 그 주님의 은혜 때문인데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교만해지더라 그 말이에요. 주님 만난 은혜를 간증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도대체 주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건지 자기 자랑을 하는 건지 알 수 없을 때가 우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 시간 동안 얘기하면서 예수 예자도 안 나와요. 그냥 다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사람 잘 만나서, 어떤 사람은 자기가 은근히 끈기가 있고 성실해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냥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예요. 그저 예수 만난 거, 교회 다닌 거는 그 중에 하나 그냥 과정으로 껴 들어온 것 뿐이지, 내가 이렇게 잘 된 건 다 그냥 내가 잘나서 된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뭔 간증입니까? 그렇게 해서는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어떻게 해요? 깨닫게 하시려고, 그 교만함을 꺾으시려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바울이 기도하고 난 후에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합니다. 다시 성경을 보세요. 7절 말씀입니다. 7절 시작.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고 하는 것을 비로소 그가 깨닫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자기의 약점이 오히려 감사한 거예요. 그 약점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천하를 호령할 만한 사도로 바울이 쓰임받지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아마 조금 하다가 사람들이 우르르 달려드니까 오 이거 봐라 다 내 재주요 능력인가 보다 하고 이단의 괴수가 됐을지 몰라요. 한국교회도 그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 때문에 교만해져가지고 이단의 괴수 되는 거예요. 다 그런 거 아닙니까? 교회 안에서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가난함도 아니에요. 병듦도 아닙니다. 육체적으로 약점이 있다고, 지식의 약점이 있다고 그래서 신앙생활 힘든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저 사람보다 부족함 없이 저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교만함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힘들게 하더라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의 약점, 오히려 우리의 교만함을 꺾으시려고 하는 주님의 은혜의 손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10여 년 동안 들판을 헤매일 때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않았어요. 곁눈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폐위되고 그가 왕이 되고 싸움할 때마다 백전백승이에요. 자기가 잘나서 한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백전백승한 것인데 매일 승리하다 보니까 자기가 잘나서 이긴 줄 안 거예요. 그때 곁눈질을 하게 됩니다. 그때 충신 우리아의 아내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내를 강제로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만할 때 죄악이 싹트게 되는 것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겸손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니까 나는 이제부터 오히려 이 약함만을 자랑하겠다. 이게 선언한 거예요. 자, 마지막 10절을 보세요. 10절. 시작. 아멘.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뭘요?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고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여러분, 이런 거를 자랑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오히려 이런 것들을 기뻐하고 이런 것들을 자랑하겠다는 거예요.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 왜? 그럴 때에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기 때문이다. 이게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약점이 있어요? 그 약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약점이 해결되거나 혹은 그 약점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생겼어요. 그러면 그 입술에 반드시 어떤 고백이 나오냐? 이건 주님께서 해주셨다라고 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거예요. 시편 50편 말씀에 주님이 말씀합니다. 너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환난이 찾아왔는데 그 환난 때문에 주님이 영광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 그 환난 때문에 주님을 찾게 돼요. 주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나를 좀 함께 해주셔서 나를 좀 회복시켜 주세요. 그럼 내가 건져줄게. 그러면 반드시 그 입술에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는 약함을 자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면 주님께 쓰임받는 위대한 영웅들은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 다 약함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의 특징이요, 성경에 등장하는 영웅들의 특징입니다. 약함이 문제가 아닌 것이죠. 미국에 가면 FCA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크리스찬 체육인 협회, 뭐 그런 뜻입니다.
1년에 몇 번씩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체육으로 교제도 하고 또 많은 젊은이들에게 복음도 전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 단체를 이끄는 제퍼슨이라고 하는 회장이 있는데 운동도 잘하고 체격도 좋고 무엇보다 달변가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집회를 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합니다. 근데 그의 아들 가운데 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닐이라는 사람은 아버지하고 참 닮았어요. 그도 역시 체격도 좋고 잘생겼고 또 체육도 잘하고 또 아버지처럼 신실한 크리스찬입니다. 늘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 근데 아버지하고 다른 것이 하나 있다면 그 사람은 말을 더듬는 약점이 있었어요. 아버지처럼 달변가가 아닙니다. 특별히 그렇게 많은 사람 수천 명 앞에만 서면 덜덜 떨어가지고 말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느 모임에서 그에게 20분 정도의 시간을 주고 연설을 부탁하게 된 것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체육을 통해 가지고 교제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앞에 섰는데 한 3, 4분이면 끝날 이야기를 20분 동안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람들이 키득키득 하고 웃어요. 말을 계속 더듬으니까. 근데 놀라운 것은 그의 20분의 연설이 다 끝난 다음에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기로 결단한 분이 있으면 나오십시오 하는데 그 이전에 아버지가 했을 때 그 어떤 집회보다도 몇 배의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오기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말이 어눌했지만 사람들은 그의 마음의 중심을 봤던 거죠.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어떻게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나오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약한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시고 오늘 여러분의 약함이 오히려 쓰임받는 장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